And focus에 따라서 알아봤으니까요. 에스브이아이오디오도 한번 좀 살펴보죠. 이게 원래 그냥 S, V, O, O 이건데 이제 O 두 개 쓰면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말라고 indirect, direct 해갖고 아이오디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에스브이아이오디오에서 많이 알고 있는 건 이거죠. O가 두 개니까 한 개로 줄여봐라. 그랬을 때 우리 어떻게 배웠어요? 아이오랑 디오랑 먼저 순서 바꾼 다음에 IO 앞에다가 전치사 to, for, of 중에 한 개를 넣는다. 그리고 to, for, of 중에 뭐 집어넣을지는 이 동사가 결정한다. 그래서 뭐 to 집어넣는 동사는 give, teach, send 뭐 이런 애들이고 for 넣는 애는 buy, make, get 이런 애들이고 of 넣는 애들은 뭐 ask, inquire 뭐 이런 애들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이유도 모르고 그냥 그러고 배웠죠. 이 그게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이 내용이죠. 그런데 애초에 이 짓을 왜 하는지는 좀 알고 가자는 거지. 자, 한번 볼까요? And focus 배웠으니까요. 아빠가 아, 위에 거부터 하자. 누군가 질문을 했어. 누구에게 아빠가 줬니 선물을? 그러면 물어보는 사람도 아빠가 선물 줬다는 건 알아. 궁금한 건 뭐야? 새로운 정보는 뭐야? 누구한테 줬느냐가 궁금하고 새로운 정보잖아요. 그때는 뭐라고 대답해 주는 거예요? 아빠가 줬다, 선물을 엄마한테 줬다. 요렇게 대답해 준다는 거지. 그쵸? 그리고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어요. 아빠가 무엇을 주었니? 엄마에게. 그러면 아빠가 엄마한테 줬다는 건 알아. 근데 뭘 줬는지를 몰라. 그랬을 땐 뭐라고 대답해요? 아빠가 줬다. 엄마에게 선물을. 요거에 대한 대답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and focus에 따라서 적절한 대답, 적절한 정보 전달을 위해 이런 바꾸는 걸 한다는 얘기죠. 아무 연, 아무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to, for, of 얘네는 왜 뭐 선택하는 기준이 뭐냐? 앞에서 우리 to랑 for 뭐라고 배웠어요? to, for 둘 다, 아, 페이지 수 얘기 안 했네? 요거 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 to, for 둘 다 방향성은 가지고 있는데 To는 목적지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준다, 가르쳐주다, 보내주다 이런 애들은요, 직접적으로 줘요. 근데 사주다, 만들어주다, 요리해주다 이런 애들은요, 어때요? 중간 과정이 존재하지. 왜? 목적지라는 의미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사서 줘야죠. 만들어서 줘야죠. 요리해서 줘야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of가 오는 ask 같은 애들 생각해 봅시다. ask나 뭐 inquire나 뭐 물어본다는 얘기잖아요. 질문해주다, 물어봐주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to, for랑 다른 점이 뭐냐면 to, for는 중간 과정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있지만 일방적으로 주는 거라고. 근데 질문이란 건 뭐예요? 주면은 받을 게 있어요. 받아야지. 받는 게 있어야지. 질문을 줬으면 대답을 받아야지. 그래서 of가 오는 애들은 왜 of 의미의 뿌리가 소유자, 소유물의 뿌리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소유자와 소유물이 계속 뒤바뀌는 게 교환인 거잖아. 그래서 of가 오는 애들은 교환의 성격이 강하다. 이렇게 구분해 주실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그 의미의 뿌리 알고 나면은 여기 있는 거를 외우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 사실. 이거 옛날에 무슨 뭐 엠비씨 막 이렇게 하고 외우는 것도 있었는데 아, 너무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왜 to 쓰는지, 왜 for 쓰는지, 왜 of 쓰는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에스브이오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 inform이라는 애가 있어요. 알려주다란 뜻이야. 그러면 뜻만 놓고 보면 아이오에게 디오를 알려주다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얘네는 O를 하나밖에 안 쓰는 애들이야. inform이라는 동사는. 그래서 아이오디오가 올 수가 없어. 어 그러면 얘네들은 아이오에게 디오를 inform해주다, 알려주다 이런 표현 안 쓰고 사나요? 쓰고 사는데 한 아이오디오 형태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전치사를 이렇게 동원하는 거죠. 그래서 모모에게 모모를 알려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구조가 뭐예요? S, V, O 그리고 이거 꼭 있어야죠. 누구한테 알려줘야 되는지. 그래서 부사어 A. 이 구조가 에스브이오에이 구조인 거예요.
어, 그러면 뭐 전치사 뭐 쓰는지 뭐 이런 거 다 알아야 됩니까? 에스브이오에이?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얘네들도요, 기본적인 그 그룹이 있고 걔네들의 패턴이 있어. 먼저 뭔가를 알려주는 확인 통지의 동사들이 있어요. 이거 따로 단어로 다 외우세요. 클래스 카드에도 제가 해놨습니다. 뭔가 알려주는 거야. 얘에게 이거를 알려주는 거야. 근데 왜 of를 썼느냐? 설명이 두 가지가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요, 전치사 of 배울 때 뒤쪽에 있는 애를 목적어로 쓴다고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뭐뭐에게 뭐뭐를 알려주는 거 되죠. 그리고 꼭 그거 아니더라도 something이라는 정보를 알려줘서 얘가 소유자가 되고 얘가 소유물이 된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게 리, 여긴 안 써 있는데 remind A of B 이런 거 그냥 외우잖아요, 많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근데 왜 of가 들어간 거예요? 상기시키는 것도 알려주는 거니까. 이거 이 구조를 잘 보놓으셔, 봐 놓으셔야 됩니다. of 없어도 해석은 되거든요. 꽤 자연스럽게 돼요, 심지어. 근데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방해 금지의 동사일 때는 뭔가를 방해 금지해요. from의 의미의 뿌리가 뭐였죠? 멀어짐이죠. 그러면 O를 방해 금지하는 거죠. 여기서 멀어지게. 그래서 keep A from B, A가 B 못하게 하다 이런 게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O를 방해하는 거야. N에서 멀어지게. 그죠? 그리고 비난 또는 감사나 칭찬의 동사 요렇게 나눠갖고 위쪽이 비난이고요. 밑에 게 칭찬이에요. 비난이나 감사는 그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야. 비난이나 칭찬을 해갖고 상대방의 평판을 떨어뜨리거나 호감을 사거나 이런 게 목적이지. 그래서 얘를 비난 칭찬하는데 뭘로? 이걸로 비난 칭찬하는 거죠. 그 다음 구별하는 동사들이요. 이것도요. 어, 그 방해 금지랑 비슷해요. 진흙에서 진주를 구별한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진주를 구별해서 멀어지게 해야죠. 건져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것을 구별해. 이거로부터 이렇게 가는 거지. 그 다음 뭔가 제공 공급해요. 이건 어떻습니까? 제공했어요. 얘에게. 그랬더니 something이랑 공존 상태야. O한테 제공했더니 something이랑 공존 상태야. 그 얘기는 something을 줬다는 거잖아. 그래서 얘에게 이거를 제공 공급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타 등등인데요. 어, 페이지 수는 백오십일 페이지고요. 얘네는 이렇습니다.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돌리다, 패스의 의미거든요. 살짝살짝 의미가 다르긴 한데 크게 보면 패스의 의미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를 얘한테 패스하는 거죠. 그런데 A가 그 단어가 의미가 뭐냐에 따라서 긍정적 대상이면 그걸 B한테 줬으니까 A는 B 덕분이다. 부정적이면 A를 B 탓을 한다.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그러면 A의 원인은 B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온 consider, regard, think of 이런 애들은요. 여기긴 여기는데요. 여기서 think of도 막 생각을 막 평소에 계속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야. 그러니까 평가의 의미가 강해요. 어떻게 어떻게 여기다야. A를 여겨. 그럼 평소에 뭘로 여기고 있었는지를 알아야지. 그래서 또이또이 이걸로 여기고 있었지. 이런 구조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여기 있는 단어들의 뜻은 당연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구별인지 공급인지 뭔지를 알지. 근데 최소한 여기 있는 이 동사들의 뜻을 안 후에는 이런 구조가 갖추어질 수밖에 없겠구나. 얘는 알려주는 거니까 A of B일 수밖에 없겠구나. 얘는 방해나 금지니까 A from B일 수밖에 없겠구나. 뭐 이런 거를 여러분이 잘 파악해 놓으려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뭐 설마 여기 있는 이 단어들을 외우기 싫어갖고 못하겠다 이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됐고요. 아, 너무너무 중요한 거 나왔죠? 자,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부정사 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백오십이 페이지인데요. 얘도 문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에스브이라고 했어.
근데 참 우연히도 에스브이오라는 문장과 for and to 브이라는 문장이 있는데 O랑 N이 같은 단어였던 거야. 그러면 같은 단어니까 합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스브이 그냥 내려오고요. O랑 for n을 둘 다 쓸 필요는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된다. 그럼 뭘 쓸 거냐? 당연히 두 글자보다는 한 글자가 낫죠? O가 내려오고요. to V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러면 결국에 문장 두 개 연속으로 읽는 것밖에 안 돼요. S가 V 했다, O가 to V 했다, 그냥 이렇게. 그쵸? 그리고 이게 기본형이에요. 여러분이 기존에 무슨 오형식이라 그래가지고 에스브이오씨의 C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동사들 막 외웠었잖아요. 뭐 ask, allow, tell, want, 뭐 expect 막 이러고 외웠잖아. 그거 외울 필요가 없다고 사실. 왜? 아니 에스브이오, 투브이가 기본형인데 기본형을 외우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 기본형에서 예외되는 애들을 따로 봐놓으면 봐놓을까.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현명하게 공부하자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에 대해서도 굳이 뭐 말씀드리자면 여기 간단 다른 문장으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내 꿈은 배우가 되는 것이다. 어, 그런데 여기 왜 for n 없나요? 내가 배우가 되는 게 내 꿈이겠지. 다른 애였으면 그녀가 배우가 되는 게 꿈이었으면 뭐 내가 딸이 있는데 걔가 배우가 너무 되고 싶어해. 그래서 걔가 배우가 되는 게 꿈이야. 그러면은 for her를 썼겠지. 근데 내가 되는 게 꿈이야. 그러면 이미 my가 있으니까 굳이 for me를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얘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부정사의 주어인 for n을 안 써도 오케이로 만들어주는 애. 밑에 써있는 걸로 보자면 그 존재로 인해 부정사의 주어를 쓸 필요 없게 해주는 것. 그것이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요거는 그냥 개념을 좀 알아놓고 가자는 의미에서 한번 살펴봤어요. 음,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사역동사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다시 해볼 필요가 있어. 요 페이지 수는요, 백오십삼 페이지고요.
자, 담배가 야기했어요. 암이 발생하게. 가만 보면 앞쪽에 에스브이 부분이 원인이잖아. 담배가 유발했잖아. 암이 발생한다는 결과를. 이런 식으로 원인을 야기하는, 어떤 결과를 야기하는 원인으로서 작동하는 동사는 다 사역동사예요. 애초에 이름이 이거잖아. 근데 여기도 이렇게 써 있어요. 담배가 암의 원인을 제공하며 결국 암이 발생했는데 이 과정에서 에스브이가, 그러니까 cigarette cause가 끼치는 영향력은 직접적이지도 않고 동시적이지도 않다. 담배를 피우면 무조건 암에 걸리는 건 아니며 담배를 피우자마자 암에 걸리는 사람도 없다. 쉽게 말해서 caused라는 동사의 힘은 상대적으로 약하다. 이 개념은 언어의 물리적 거리에도 그대로 반영된다. 그런데 이 사역동사 중에 유달리 힘이 센, 강제성이 강한, 직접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애가 세 개가 있었으니 그게 have, make, let이라고요. 이렇게. 그럼 얘네는 힘이 세다는 걸 눈에 보이는 물리적 거리, 언어적 거리로 나타내야 된다고. 나 힘 세 라는 걸 느껴지게 해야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숨기는 거야. 숨기면 어떻게 되는데? 얘와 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죠. 이것은 뭘 나타내요? 자동사, 타동사 하면서 배웠죠? 힘이 강하다는 걸 나타내는 거죠. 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have, make, let의 특징은 그겁니다. 그러면 준사역동사라고 우리가 배우는 help도 이젠 이해가 돼. 뭐 준사역동사니 뭐 똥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자, 보세요. 돕는다는 단어 특성을 보자고. 돕는다는 건 세게 도울 수도 있지만 약하고 간접적으로 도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둘 다 허용한다고. 밑에 볼게요. 우리는 도왔어. 그가 택시 타는 걸. To 숨겼죠? 그래서 help와 get이 가깝죠? 이거 어떻게 도와준 거야? 택시를 잡아서 문을 열고 태워주고 요금도 내준 거야.
근데 밑에 거 봐봐. We help him to get on a taxi야. To get이야. 거리가 멀어졌어. 약하게 간접적으로 도와준 거야. 그러니까 뭐야? 택시 타는 거 굳이 뭐 제지하진 않았어. 뭐 그 정도인 거죠. 그래서 to가 있을 때와 없을 때는 분명히 달라. 다르지만 고등과정에서는 그 구분을 특별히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to 브이도 되고 브이도 된다. 동사 원형 써도 된다. 이렇게만 가르치기 때문에 이제 help 가지고 문제로 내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죠. 거의 없다고 봐야죠. 하지만 원리적으로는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지각동사 볼게요. 우리의 감각을 이용해 대상 또는 대상의 움직임, 상태를 지각한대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봤어. 그녀가 뛰는 거 봤죠? 그러면 보는 거랑 뛰는 게 거의 동시에 일어나죠. 이 사건을 얘가 거의 동시적으로 받아들이죠. 이렇게 거의 동시적으로 본다는 이런 일이 앞쪽 사건이랑 뒤쪽 사건이랑 거의 동시적으로 일어나다는 건 그만큼 시간상의 거리가 짧고 힘이 세다는 거거든. 그래서 have, make, let이랑 같은 이유로 to를 숨깁니다. 그래서 뭐랑 뭐랑 거리가 가까워져요? see랑 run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오 페이지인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부정사절도 그렇고요. 동명사절도 그렇고요. 분사절도 그렇고요. 절이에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동사가 받을 수 있는 변화는 얘들도 다 받아요. 얘네들도 수동태도 있고요. 완료형도 있고요. 진행형도 있어요. 그러면 부정, 부정사절의 시, 그 시제가 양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진행형인 경우가 있지 않겠냐 이거야. 봐봐. 나는 봤어. 그가 진행형 어떻게 생겼을까요? 일반 문장에서는 S, 비동사 아이엔지인데 얘는 그래도 to 부정사니까 to는 지켜야지. to be ing 쓰는 거야. 그래서 길을 건너는 중인 걸 본 거야. 근데 경제성이란 측면에서 봤을 때 이거 없어도 아이엔지만 있으면 진행이라는 의미 알 수 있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봤어요. 그가 길 건너는 중인 걸 봤어요가 되는 거죠. 아, 물론 이 자리에다 cross 써도 돼요.
이때는 동시에 일어나니까 강한 힘을 보여주려고 쓴 거겠죠? 그래서 차이가 없나요? 있죠. I saw him cross the road는 그가 이쯤 있을 거고 I saw him crossing the road는 그가 이쯤 있을 거야. 뭐 이런 차이? 하지만 to 숨겨서 cross 써도 되고요. 어, 그것도 맞는 문장이고요. To be crossing에서 to be 생략해갖고 crossing 쓴 것도 맞는 문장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오십육 페이지인데요. 수동일 때도 있겠죠? 자, 볼까요? 얘는 어떻게 써요? S, V, O 수동이니까 to, be, P P 이렇게 되겠죠. 일반적인 수동태가 S, B, P P니까. 생략해. 그럼 뭐만 남어? 피피만 남어. 그래서 예문 보면요. On the way home. 집에 오는 길에 셜리는 눈치챘어. 트럭이 to be park 돼 있는 걸 눈치챘어. 주차되어 있는 걸 눈치챘어. 건너편에, 건너편 집에. 그럼 트럭이 지가 park를 해? Parking을 해? 아니죠. Parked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수동인 경우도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순수하게 에스브이오씨 명사 한 덩어리, 형용사 한 덩어리 들어가는 건 뭐냐? 이걸로 한번 살펴보죠. I call the baby가 있어요. 아, 페이지 말, 말해줘야 되는 잠깐만요. 이거 백오십칠 페이지예요. I call the baby가 있어요. For the baby to be Emma라는 문장이 있어요. 어, baby가 겹치기 때문에 두 개를 합쳤습니다. 그러면 I call the baby to be Emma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만 놓고 보자고. 이거 O인 거 알아. 아는데 따로 놓고 보면 의미로만 놓고 봤을 땐 얘가 S고 얘가 V고 얘가 C잖아. 근데 to be는 무슨 뜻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순전히 무슨 역할만 해줘요? 연결동사. S랑 C 연결해주는 연결동사 역할만 하잖아요. 근데 얘가 없으면 아예 그냥 the baby랑 엠마가 붙어버리니까 S는 C고 C는 S라는 그 어감을 훨씬 더 잘 전달해 줄 수 있겠죠. 그래서 to be 생략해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리고 나서 문장 전체 관점에서 보면은 baby가 S가 아니고 O니까 S, V, O, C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 이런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아, 이거 결국에 뭐 에스브이오씨에서 O는 C고 C는 O다 뭐 이러는 게 결국은 에스브이씨에서 S는 C고 C는 S다랑 논리가 똑같잖아요. 다만 위치가 달라서 O라고 할 뿐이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보어면 보어라고 하지 뭐 S.C, O.C 이렇게 나누지는 않습니다. 뭐 그거야 뭐 개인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최대한 간소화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요. 쓸데없이 문법 용어 많이 쓸 필요도 없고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밑에 애들은 여러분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고 제가 그냥 제 욕심에 만들어 놓은 거고, 뭐 모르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언급할 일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지금은 아니야. 자, 그래서 일단 시제 들어가기까지 왔고요. 시제는 다음에 들어가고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